그게 뭐야? 가령이 그게 뭐야? 밤도 있고, 가령이 밤도 줍고, 밤도 줍고, 고구마도 줍고. 와, 이게 뭐야? 어휴, 가자, 가자, 가자. 가령이 저기 가서, 와, 물고기 보자. 우리 가령이 물고기 보자. 조심해 가세요. 오, 자전거 조심해야 돼, 가령아. 자전거. 어머, 오리가 있네.
남자 오이, 여자 오이네.
여자 오리하고 남자 오리하고 있네. 우리 어디 앉을까요? 여기 앉을까요?
그래서 여기만
응. 여기? 거기 앉아요, 그러면. 거기 앉아요. 조심해. 조심. 조심. 잠바 벗지 마. 추우니까 잠바 벗지 마. 벗을 거야?
그냥
응.
바퀴야. 나랑 나야 난 이제.
너 추워서 감기 걸리면 어떡해 해?
아, 진짜 이거
자, 가령아, 넘어지면 안 돼. 거기 넘어지면 안 돼. 할아버지가 주신대. 자, 벌리고 조금씩 주세요. 가령아, 오구! 물고기가 신났네. 와, 어머나. 가령아, 그거 한 번만 할머니가 집어보자. 응. 응. 해보세요. 어, 해보세요. 아, 그래도 해보세요.
먹을 거예요.
아, 그래요.
고맙습니다.
먹어도 돼요.
아, 아이가 치료식 하고 있어요.
응. 아, 그렇구나. 자, 가령아. 할머니가 던져야 되겠다. <gasps> 우와. 물고기가 얌얌얌 잘 먹네.
우와, 수백 마리다.
와.
엄마야 엄청 많다.
어, 엄청 많다. 와. 그런데 오리가 저기도 있다. 가령아, 저기. 오리가. 가령아, 저 위에 봐, 오리.
막 버려.
가령아, 천천히 줘. 천천히 다 먹은 다음에 주세요. 천천히 주세요, 가령이. 음.
이거는 맛있나 봐.
어. 맛있나 봐, 그지?
음.
가령이 잉어밥 주세요. 많이 먹어라 그래.
많이 먹었어.
사이좋게 먹어라 그래. 우와, 대단하다.
남자 오이, 여자 오이네.
어, 남자 오리 여자 오리가 오네.
동글동글. 눈이 막아가.
가령아, 천천히 주세요.
오리가 다 먹네.
갈겨서 먹어야 돼.
응.
사이좋게 먹어야 돼요. 그지요? 음.
근데 오리가 빨라, 동작.
가령아, 천천히 줘, 천천히.
오이가, 오이가.
여기 하얀 티밥이 없을 때 주세요. 없을 때 저기 먹고 있잖아, 붕어가. 근데 자꾸 주면은 꿀꿀이가 돼. 붕어가 꿀꿀이 되면 좋아요? 너무 많이 먹어서 꿀꿀이 되면 안 돼요. 오리랑 사이좋게 먹으라 그래야 되겠다. 와, 천천히 주세요. 맛있어? 우리 가령이도 붕어 새끼야? 오리 새끼야? 아니에요? 붕어가 맛있게 먹네. 그지? 붕어 이제 그만 줄까? 가령아, 가령아. 그러다 이제 발 빠진 큰일 나.
깜짝 놀랐다.
깜짝 놀랬지? 그거 만지지 마.
어디가?
이제 그만 줄까?
오이똥 있어?
내일 줄까? 응? 오늘 다 줄 거야?
가령아, 내일 주자, 이제. 오늘 너무 많이 주면, 오, 오, 잉. 먹이 너무 많이 먹는다, 얘네들 봐. 어우, 와, 와. 음. 이제 그만 주고 일어날까, 우리? 응? 짚라인 타러 갈까?
싫어.
싫어? 그러면 우리 뭐 할까? 헉, 어머나, 어머나. 와, 우리 가령이 잉어 먹이 주고. 와, 조심해. 그거 빠지면 큰일 나. 아이고, 예쁘다. 어머나, 잉어가 너무 잘 먹는다. 맘마를 엄청 잘 먹네.
난나.
음, 오리가 멀리서 나도 하나 먹어볼까 하고 빙글빙글 도는데,
응. 아?
어우, 오리가 먹는다.
멀리 던지니까 내가 더.
음, 가령아, 넘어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이쪽 귀.
멀리 던지면 우리가 더 잘 먹잖아.
음, 오리가 오네. 와, 우와, 그만하세요. 가령아, 조심해, 조심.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그만하자. 이리 좀. 응, 응, 응.
싫어요.
싫어요? 아유, 그럼 어떻게 할 건데요? 거기서 줄 거예요? 가령아, 넘어지면 큰일 나. 넘어지면 다쳐요. 어디가? 가령이 어디로 가? 어머, 오리가 저기서 오네. 여기서 줄 거야? 그럼
응, 야.
거기서 줄 거야? 그 마, 나무 판이 있어서 잘못하면 먹이가 거기 떨어지겠는데?
아기 물고기들이다.
어?
아기 물고기들. 저기야.
어, 애기 물고기가 많네. 애기들이 저기도 있다, 가령아. 저기도 많다.
아기 물고기들이.
아기 물고기도 있다. 그지?
봐봐, 이것 좀 봐봐. 아기 물고기들이 잉어가 되는 거야.
어, 잉어가 어른이 되는 거야. 아기 물고기가 엄청 많네. 야, 우리 가령이가 눈이 밝다. 가령아, 신발 벗어지면 안 돼. 조심, 조심, 조심.
발을 거기다 놓으니까 더 좋아? 응. 오, 신발 떨어지면 안 돼, 운동화.
이건 무슨 인형이에요?
그거? 뭐지, 질경인가?
이거 냄새 좋은데.
냄새나? 응. 야, 가령이가 이쪽으로 내려오니까 물고기가 다 따라 내려왔네? 어? 오? 가령이 친, 언니 따라 다 내려왔네?
아, 내가
음, 다 내려왔네?
얘는 참 좋아하나?
에휴.
아기 물고기들 안에 어디다 좋아하나?
와, 오리가, 오리가 왔어요. 엄청 많이 왔어요, 오리가. 이야, 저기도 많이 왔네. 오리가. 야, 내일은 거기 와서 먹어야, 잉어밥 줘야 되겠네. 그럴까? 옛날에는 저 아래서 줬는데. 저 다리 옆에서. 그지?
옆에서
음.
보내요.
이제 다 줬어? 없네. 어머. 조심. 어머.
나야.
거기 내려가서 주네 또. 이제 먹을 것이 없네.
내 가요밖에 없어.
이제 아무것도 없어. 자, 비닐봉지 할머니 주세요. 가져오세요. 자, 조심해서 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요. 자전거 가는 길에 가지 마세요. 오, 가령이가 여기 티밥 떨어뜨렸네?
주워가지고 던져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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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령아 조심해. 가령아 조심하세요. 자, 아이고 잘한다. 어, 줘봐. 넘어졌잖아. 아파? 안 아파? 가령아, 그 운동화 떨어지면 안 돼. 가령아, 저 오리가 발로 이렇게 헤엄치는 거 봐. 가령아, 저 오리 발 봐. 오리. 오리 발, 빨간 발 봐. 수영하잖아. 이리 와. 가령아, 이리 와. 이제 이리 오세요. 그만하세요. 그렇지. 그렇지. 자, 가령이 그 다음 뭐 할까요, 우리? 거기 앉아서 우리 뭐 할까요? 앉아보세요. 어머나! 저기 티밥을 엄청 떨어뜨렸네. 가령아, 그러다가 넘어지면 큰일 나. 점프하면은. 살짝 걸어서 내려와야 돼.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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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가령이 미끄러지면 안 돼. 조심하세요. 가령아, 이제. 가령아, 이제 그만하자. 그만, 그만.